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판소리 춘향가 중 기산영수 초합에 해당하는 부, 대목입니다. 어, 배워볼 건데요. 한번 먼저 시범창 들어보세요.
네.
하루는 일기 화창하야 도련님이 방자 불러 분부하시되 이에 방자야 너희 고을 온지 수삼사기 되었으나 놀만한 경치 있다는디 어디 어디 좋으냐. 공부하신 도련님이 승지는 찾아 무엇하실라요? 네가 모르는 말이다. 자고로 문장 호골들이 승지 강산을 두루 구경하고 천하의 대문장이 되었느니라. 승지라 하는 곳은 도처마다 글귀로다. 내 이를 테니 들어보아라. 기산영수 별건곤 소부허유 놀고 채석강 영월량의 이적선도 놀아있고 적벽강 추야월에 소동파도 놀고 시상리 오류천 도연명도 놀아있고 상산의 파돌 뛰듯 사호 선생이 놀았으니 내 또한 호엽사라 공원놀이 변시춘 아니 놀고 무엇하리 참말 말고 일러라. 자, 그럼 이번에는 안일이부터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일기 화창하야.
하루는 일기 화창하야.
도련님이 방자 불러 분부하시되.
도련님이 방자 불러 분부하시되.
이에 방자야.
이에 방자야.
너희 고을 온지 수삼사기 되었으나.
너희 고을에 온지 수삼사기 되었으나.
놀만한 경치가 있다는디 어디 어디 좋으냐.
놀만한 경치가 있다는데 어디 좋으냐.
공부하신 도련님이 승지는 찾아 무엇하실라요?
공부하신 도련님이 승지는 찾아 무엇하실라요?
네가 모르는 말이다.
네가 모르는 말이다.
자고로 문장 호골들이
자고로 문장 호걸들이
승지 강산을 두루 구경하고
승지 강산을 두루 구경하고
천하의 대문장이 되었느니라.
천하의 대문장이 되었느니라.
승지라 하는 곳은 도처마다 글귀로다.
승지라 하는 곳은 도처마다 글귀로다.
내 이를 테니 들어보아라.
내 이를 테니 들어보아라.
기산영수 별건곤
기산영수 별건곤
소부허유 놀고
소부허유 놀고
제 채석강 명월량 둘
채석강 명월량
이적선도 놀아있고 헐
이적선도 놀아있고
적벽강 추야월에
적벽강 추야월에
소동 파도 놀고
소동 파도 놀고
제 시상리 오류촌
시상리 오류촌
도연명도 놀아있고
도연명도 놀아있고
상산의 파도 뛰든
상산의 파도 뛰든
사호 선생이 놀았으니
사호 선생이 놀았으니
내 또한 호엽사라
내 또한 호엽사라
동원돌이 변시춘
동원돌이 변시춘
아니 놀고 무엇하리
아니 놀고 무엇하리
참말 말고 일러라
참말 말고 일러라.
얼씨구.
자, 함께 해볼게요.
기산영수 시작.
기산영수 별건곤 소부허유 놀고
제 하나 둘
채석강 명월량 이적선도 놀아있고 적벽강 추야월에 소동 파도 놀고 시상리 오류촌 도연명도 놀아있고 상산의 파도 뛰든 사호 선생이 놀았으니 내 또한 호엽사라 동원돌이 변시춘 아니 놀고 무엇하리 참말 말고 일러라.
제 하나 둘 제 하나 둘 얼씨구.
아주 잘 따라 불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춘향가 중 초합에 해당하는 기산영수 대목을 공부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